응, 잘했다. 응, 잘했다. 잘했어. 로즈, 착하다. 착하다, 착하다. 키리, 걔 괴롭히지 마. 키리. 애기 괴롭히지 마. 키리야. 아, 키리가 남자애네. 그러고 보니 저게 못되게 구네, 저거. 아가씨한테. 못되게 굴어. 키리 하지 마, 그렇게. 왜 큰 개 그렇게 괴롭혀, 큰 개를. 제가 일요일에 만나게 해주는데요. 관심이 많더라고요, 서로. <laughs> 키리, 그리고 로즈 그렇게 괴롭히면 안 된다, 키리야. 제가, 키리가 세상 겁이 없네. <laughs> 그죠? 세상 겁이 없어. 아직 애기라서 겁이 없네. 로즈 잘했어. 로즈 잘했어. 응, 착해. 아이, 착해. 겁나 착해. 로즈 착해. 응, 잘, 아이, 알았어. 착해. 똥 이거 쬐끄만 거 누가 쌌냐, 이거. 어? 쬐끄만 똥 누가 쌌냐, 이거. 키리야, 애기 로즈 괴롭히지 마. 키리. 아, 저기 큰 개를 괴롭혀. 저거, 저거 봐. 저거 봐. 큰일 났어. 아유, 다친다, 그러다가. 아이고. 겁나 괴롭히네. 우리 키리가 쟤 <laughs> 좋아하네. 원래? 꼼짝도 못하면서. 둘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. 비슷하게 생겼네요. 털이 많아가지고. 꼼짝도 못하면서. 어? 아니, 왜 큰 개를 그렇게 괴롭혀, 이게? 조그만 게 이게? 왜? 왜 그래? 너 왜 그래? 너 미쳤어?